완전 양쪽을 다른 컬러로 껴도 되게 매력 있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미입니다. 오늘은 바로 렌즈미 신상 하울을 가져왔어요. 바로 렌즈미 아이블랑 틴트랑 렌즈미 로맨스입니다. 눈동자 색깔을 자연스럽게 바꿔주면서 거기에 미세한 펄 입자가 있어서 더 신비스럽고 더 약간 혼혈 느낌 나게 이국적으로 그렇게 바꿔준다고 해서 이렇게 사봤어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두 가지를 구매했다고 했잖아요. 하나 더는 아이블랑 로맨스예요. 이 렌즈도 제가 되게 사보고 싶었던 렌즈라 이번에 신상은 아니지만 같이 리뷰해보고 싶어서 골랐어요. 어제 21일에 오픈된 바로 그 신상 틴트 아이블랑 틴트부터 먼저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꽉으로 생겼고 저는 원플2 이벤트에 당첨이 돼서 이렇게 세 가지지만 10,000원에 구매하게 됐어요. 이렇게 브라운과 그레이 컬러가 있습니다. 이쪽이 그레이고 이쪽이 브라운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에 미세한 펄 입자가 여기서도 보이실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뜯고 싶었던 브라운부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브라운 컬러라 그런지 그 은은한 골드 펄이 굉장히 잘 보여요. 그리고 컬러 자체가 브라운이라기보다는 그 호박빛 아시죠? 호박빛. 약간 호박빛 색깔이 더 잘 나는 것 같아요. 거울로 봤을 때도 제 펄 입자가 되게 잘 보여요. 골드 펄. 되게 이뻐요. 어떡해. 골드 펄 너무 이쁜데요? 눈동자 색깔은 완전 달라지면서 펄이 추가되니까 확실히 화려한 느낌이 나요. 이게 양쪽 다 낀 모습이에요. 이쁘죠? 미묘 홀로그램 렌즈도 브라운으로 꼈었는데 컬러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더 호박빛이 나는 느낌? 이런 펄 메이크업에는 정말 쫙 달라붙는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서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약간의 훌라가 있어요. 약간의 훌라가 있습니다. 미묘 홀로그램도 그렇고 이 렌즈도 그렇고 렌즈가 워낙 얇다 보니까 훌라가 있지만 좀 이물감이 느껴지지 않는 그 정도의 훌라? 제가 봤을 때는 완전 만족스러워요. 솔직히 외국인들이 약간 호박빛 눈 색깔 많이 갖고 있잖아요. 딱 그 색깔이에요. 이제 아이블랑 틴트 한쪽만 그레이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꼈어요. 어? 완전 그 느낌 나는 것 같은데? 약간 odd eye 느낌 아시죠? <laughs> 약간 odd eye 느낌 나는 것 같은데?
완전 양쪽을 다른 컬러로 껴도 되게 매력 있을 것 같아요. 어떡해, 너무 예쁘다. 왼쪽보다 오른쪽이 훨씬 더 펄 입자가 더 잘 보여요. 화면에서는 더 블루스럽게 나오는데 그 몽환적인 그레이 색깔은 담고 있는데 단지 좀 그레이색보다 약간 진하다 보니까 블루처럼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봤을 때도 이렇게 갈색이 잘 안 느껴져요. 갈색 컬러감까지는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훌라가 약간 있어요. 이제 대망의 아이블랑 로맨스, 항상 인기 있었던 로맨스 컬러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레이 컬러를 끼고 있잖아요. 그럼 아이블랑 로맨스 그레이 컬러를 껴볼게요. 이거는 겉에 테두리가 검정 색깔이 있어요. 그래서 눈빛이 훨씬 더 또렷해 보일 것 같아요. 직경이 13.5라서 그런지 눈이 훨씬 커 보여요. 그만큼 좀 더 개눈이 될 확률이 크죠. 제가 눈이 되게 잘 되는 스타일인데 지금 눈은 눈이 되기 전 상태. 저한테도 괜찮아요, 지금. 여기 훨씬 뚜렷하고 오른쪽은 약간 좀 자연스러운 컬러는 거의 비슷해요. 그래픽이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러면 왼쪽은 그래픽이 약간 검정색, 다크 블루색으로 돼 있어서 확실히 여기가 더 화려한 느낌이에요. 실제로 눈을 또렷하게 만드는 건 이 렌즈고 컬러는 비슷하지만 그레이 렌즈가 좀 더 자연스럽고 셀카도 더 이쁘게 나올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약간 왼쪽은 그 울프 같은 약간 그런 늑대 같은 느낌이고 오른쪽은 약간 푸르딩딩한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확실히 더 동공이 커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늑대 같은 약간 그런 뭔가 그런 매혹적인 눈빛입니다. 아이블랑 로맨스 틴트 컬러도 껴봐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눈동자 컬러 차이가 있을 거예요. 왼쪽은 진짜 그냥 무난한 브라운 컬러라면 오른쪽은 자연스럽고 햇살 비치는 뭔가 호박색 그런 느낌이에요. 보면 되게 오른쪽이 훨씬 더 따뜻한 느낌이죠. 왼쪽은 뭔가 깊은 브라운 느낌? 말을 제가 잘 못했는데 왼쪽에 로맨스 브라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이물감도 없고 약간 훌라도 없는데 렌즈 두께 자체가 이 틴트보다는 약간 두꺼운 편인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누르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